네, 오늘 영상에서는 Claude Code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해 Claude Code는 AI 모델입니다. Claude는 Anthropic이란 회사가 만든 프로그래밍 전용 AI 모델이에요. 최근에 Claude 삼 점 칠 Sonnet를 출시했어요. 그리고 Claude Code도 함께 나왔죠. Claude Code는 프로그래밍용 AI 에이전트예요. 현재 베타 버전이고 개선 중이라고 해요. 그럼 한번 볼까요? 잘 작동할까요? Claude Code가 정말 좋은 도구일까요? 살펴보니 Claude Code는 작동 요구사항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아직 완벽히 작동하진 않아요. 결국 컴퓨터에서 최소 사 기가바이트 램 소프트웨어를 쓰는데 진짜 에이아이는 수십 개의 그래픽카드가 필요할 수 있어요. 그럼 사용을 추천할까요? 지금은 베타라 별로 흥미롭지 않아요. 초보자라면 도움될 수 있겠지만 그 외엔 별로예요. 다른 AI 코딩 도우미에 비해 최고는 아니에요. Cursor 같은 건 VS Code와 잘 맞아 더 편리해요. VS Code 연동이 훨씬 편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에이전트 사용할 때 말이에요. 컴퓨터 내 인공지능이라지만 실제로는 클라우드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게 될 거예요. 즉, 전체 모델을 컴퓨터에 저장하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에이피아이를 컴퓨터에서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제가 본 바로는 모델 로딩이 너무 오래 걸리고 답변도 정확하지 않아요. 프로젝트 수정에 대한 불만도 많더라고요. 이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기준이에요. 몇 달 후엔 Claude Code가 더 좋아질 수도 있겠죠. 베타 버전이고 일주일 전에 나온 거니까 인공지능은 계속 발전할 거예요. Mac, Windows, Linux에서 Claude Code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Claude Code에서는 기본적으로 Node.js 십팔 이상을 요구합니다. 이 도구로 Claude를 올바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Anthropic 공식 문서에서 이 명령어를 제공합니다. 권한 오류 방지를 위해 sudo 사용을 피하라고 합니다. 오류 발생 시 Claude Code 설정에서 해결책을 찾으세요. 오에스는 Mac 칠 점 일오 플러스, Ubuntu 이십 플러스, Debian 십 플러스 또는 WSL Windows여야 합니다. WSL 설명과 최소 사 기가바이트 RAM, Node.js가 필요합니다. 선택적인 Git, GitHub나 GitLab, 그리고 libglab도 선택사항입니다. 이 도구들로 코드나 명령어를 더 쉽게 실행할 수 있죠. 현재 Claude Code는 Windows 터미널에서 직접 실행이 안 되고 더블유에스엘이 필요해요. 더블유에스엘은 Windows에서 리눅스를 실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리눅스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WSL 관련 오류와 해결 방법도 설명되어 있어요. 첫 명령어 실행 후 프로젝트로 가서 Claude를 실행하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증을 완료하고 계정을 입력하면 됩니다. console anthropic 닷 컴에 접속해 쿠키 수락하고 로그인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바로 에이피아이로 연결돼요. 클라우드 사용을 위해 크레딧 구매가 필요해요. API 사용을 위해 결제 정보를 입력해야 해요. 에이피아이는 어떤 용도인가요? 에이피아이로 우리 컴퓨터 없이 클라우드 서버와 모델을 사용할 수 있어요. 클라우드는 기본적으로 최신 모델인 클라우드 쓰리 점 칠 소넷을 사용해요. 여기에 도구 사용에 대한 여러 팁이 있네요. 더블유에스엘은 있지만 솔직히 시도해볼 큰 관심은 없어요. 베타 모드라서 그렇고 난 코딩을 많이 하지만 돈 내지 않으면 볼 수 없어서 아쉽네요. 아쉽지만 그래도 추천해요. 리뷰를 보니까 복잡한 프로그램은 잘 못 만드는 것 같아요. 클라우드나 일반 버전처럼요. 결국 프로그래머를 위한 도구예요. 무작정 혼자 돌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프로그래밍이 복잡한 건 당연하죠. 코딩 지식 없이 원하는 걸 정확히 설명하기 어려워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Claude Code에서 크레딧 얻는 법을 설명할게요. 이건 결국 Anthropic에서 나온 거예요. 여기 페이지에서 보면 프로그램 내에서 도구를 쓰려면 에이피아이를 써야 한다고 해요. 즉, 우리는 계정과 연결할 거예요. 시작하자마자 여기 나와 있어요. 알겠죠? 클라우드 시작하고 로그인한 뒤 콘솔에서 결제 활성화해야 해요. 이게 콘솔인데 결제는 어떻게 활성화할까요? 기본적으로 크레딧을 사면 돼요. 알겠죠? 여기서 직접 크레딧 살 수 있어요. 다소 달러부터 시작하지만 모델에 따라 소비가 꽤 될 거예요. 물론 프로젝트에 따라 다르겠지만요. 자, 이렇게 크레딧을 충전할 수 있어요. 이 가이드가 도움됐길 바랍니다.